이번 장은 이제 3장이고요. 우리 이제 while문에 대해서 수업을 나갈 거고요. While문은 그 for문과 while문을 이제 비교하는 건데, for문의 형식은 이런 식으로 for 변수 in 한 다음에 여기가 꼭 이거 뭐 range가 꼭 아니어도 시퀀스 형태의 값이 들어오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for문의 반복 횟수가 range에 의해서 결정되죠. 여기 시퀀스의 개수에 의해서도 결정이 되고요. 여러 가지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그 while문은 반복 횟수를 결정하기보다는 조건이 참일 때까지 반복하겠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조건식이 여기에 들어갈 거고요. 이 조건식이 어떤 값이 들어갔는지에 따라서 여기에 반복 횟수가 결정이 될 거예요. 그쵸? 그래서 반복하는 문장들이 여기에 들어갈 거고요. 그러면 조금 더 긴 문장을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실제 코드상으로는요. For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짧게 하게 되면 정말 두 문장, for문과 그 밑에 문장 요걸로 끝낼 수 있는데 while문은 무한 반복하는 코드가 아닌 이상은 요 구성은 안 되고 while문 조건과 그 다음에 내가 출력하고 싶은 코드, 물론 여기다가 증가를 값이 같이 들어가면 좋겠지만 뭐 while문이 이제 어떤 끝내는 걸 위해서 값의 변화가 증가가 여기 들어가도 됐지만 보통 일반적으로는 while문 들어가고 어떤 문장 들어가고 그다음에 여기에 어떤 증가 같은 게 여기 이렇게 들어가서 최소 이제 두 장이 아니, 두 줄이 기본적인 구조를 가지게 돼요. 그래서 조금 한번 가서 한번 같이 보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예, 여기 이제 기본적인 구조를 가지는데요. 조건식이 들어가고요. 조건식에 대한 변화량을 가져가는, 예, 요렇게 해서 변화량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드를 보시게 되면 이거 같은 경우는 타겟하는 날짜, 뭐 타겟하는 날짜가 있나 봐요. 타겟하는 날짜가 지금 그 보다 작을 때까지 계속 반복하면서 값을 증가시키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요. 그래서 요런 식의 구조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한번 다 뒤에 넘겨보시면 일반적으로 for문과 비슷하게 사용할 수 있는 while문의 형식, for문과 동일하게 사용하려면 변수를 그냥 시작값으로 넣어주고요. 처음에 변수 여기에 뭐 i가 되겠죠. I에다가 0이라는 값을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변수가 끝까지 i가 10회 이런 식으로 넣어줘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의 반복, 이 부분은 반복으로 뭐 프린트 같은 걸로 해주겠죠. 일반적으로 프린트 해서 여기다가 i를 출력해라 라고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변수는 i는 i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쓰는 게, 그래서 일반적인 구조는 이런 식으로 구조를 가져가니까요. 네, 한 번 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안녕하세요를 이렇게 3회 반복하면 이런 식으로 딱 3회 만에 끝났는데요. 똑같은 문장을 while문으로 변경했더니 이렇게 네 줄이 됩니다. 예, 그래서 요게 좀 while문과 차이고요. 제가 상대적으로 while문을 잘 안 쓰는 이유가 요런 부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줄 만에 끝낼 수 있는 거 세 줄 만에 써야 되니까, 아, 네 줄 만에 써야 되니까 조금 더 고민이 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실제로 얘는 따로 안 들어있네요. 여기에 따로 안 들어있어서 네, 이렇게 출력되는 코드니까요. 요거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되시죠? 요거 이해 안 되시면은 for문이랑 똑같은데 이 for문 구조를 한번 잘 분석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얘도 그냥 우리가 for문, 이 while문 구조 몰라도 이해하시면 될 수 있으니까요. 한번 이렇게 보시면 다시 한번 차근차근 보시면 좀 이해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값이 출력이 된 거고요. 그래서 한 장을 더 넘겨보시면 아까 1부터 110까지 더하는, 10까지 모두 더하는 코드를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출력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네, while문으로 구성한 거예요. 이 while문으로 구성한 거와 for문으로 구성한 거의 차이. 아이고, 여기가 while문으로 구성한 거, 그 다음에 요게 for문으로 구성한 거의 차이예요. 아, 참 잘못 찍었네요. 네, 요렇게 구성한 거와 while문으로 구성한 코드의 차이를 나타내고 있고요. 이때 이제 i 값을 꼭 이렇게 넣어줘야죠. 그럼 여기는 이거 사실 필요 없는 거죠. 네, 이렇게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넣어주면 저는 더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가지고 실행을 시키면 이렇게 증가하는 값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아까 우리가 for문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보다 while문으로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쨌든 뭐 시험을 보거나 과제를 보거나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물론 뭐 과제를 하실 거나 여러분들이 좀 자유도 있게 하실 때는 while문을 모르고 뭐 for문만 하나 알아도 상관은 없는데요. 반대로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어디 가서 시험을 보거나 아니면 자격증을 받아야 될 때는 모든 걸 좀 다 알고 계셔야 될 거예요. 그렇죠? while문으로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for문으로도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은 좀 다 알고 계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한 루프를 하는 방법인데요. 제가 앞에서 잠깐 얘기 드렸는데 while문이라고 작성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 true를 넣으면 사실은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도 뭐 여기다 숫자 1을 넣거나 가로 열고 1 넣고 이런 식으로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예. 근데 1 넣어도 제가 1이라고 넣거나 아니면 뭐 10 넣든 뭐 아무 또 넣어도 상관없겠죠. true나 1이나 뭐 똑같은 의미라고 했지만 우리가 좀 더 파이썬에 가까운 문장을 하려면 여기에 이런 거 우리 C 언어 좀 아니고 이렇게 써야 돼요. 여러분들 꼭 보면은 C 언어 많이 배우신 분은 여기다 꼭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요렇게 쓰는 게 조금 더 파이썬에 가까운 거고, 사실은 여기다가도 이런 식으로 true라고 작성해 주는 게, 그래서 요렇게 작성해 주는 게 좀 더 뭐랄까 파이썬에 가까운 문장이니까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좀 더 뭐 기능은 똑같으니까 아, 결과 맞으면 맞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true라고 작성할 수 있도록 꼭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반복하는 문장은 2번 같은 문장은 무한 반복되는 코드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 무한히 반복하는 코드, 조건이 true이기 때문에 너는 요게 내가 거짓이 될 때까지 반복해라. 근데 난 거짓이 될 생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무한 반복하는 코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제를 보게 되면 이런 식의 예제가 있는데요. 요거 무한히 반복되는 코드이기 때문에 요 코드 그대로 제가 만약에 따라 치게 되면 여기를 이렇게 주석을 걸고요. 여러분들 헷갈리니까 여기 밑에다가 한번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네. 그래서 아까는 요거처럼 똑같이 크롤 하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맞춰주게 되면 실행을 시키면 출력 계속되죠. 예, 그래서 이거를 컨트롤 C를 누르게 되면, 아, 컨트롤 C가 아닌가? 네, 끝나질 않네요. 여기서 요거 아예 종료를 했습니다. 저는 종료를 하는 코드를 넣고요. 여러분들 뭐 요게 뭐 창으로 뜨거나 어떤 종료하는 방법으로 좀 종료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되는데 요거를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돌아가요. 그러면 돌아가는데 얘도 돌아가고요. 근데 얘 말고 T true라고 써주는 게 요게 조금 더 우리 코드에 맞는 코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료하는 방법대로 종료하시면 될 것 같고요. 종료하는 게 좀 그 아이디마다 좀 다를 수 있어요. 대신 여러분들이 잘 보면서 종료를 잘 하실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있는 것처럼 while문으로 이런 식으로 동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두 가지의 값을 더한 값을 누라고 합니다. 그래서 두 개의 가한 값, 우리 아까 이제 input 값을 이용해 가지고 값이 계속 변하면서 더하기를 하고 있는데요. PPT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한번 다음 문장을 제가 변경해서 쳐보면요. 10 더하기 20 이렇게 되고 77 더하기 128 하면 이런 식으로 끝이 안 나요. 끝이 안 납니다. 요 끝이 안 나요. 원래 여기서 끝날 줄 알았는데 이거 끝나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여기 파이참에 있는 아래 위쪽에 이렇게 멈추는 코드, 요거 멈추는 게 있어요. 요걸로 실행시켰다. 파이참 같은 거 요런 게 있으니까요. 요런 키 꼭 이용해 가지고 여러분들은 멈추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런 식으로 이용해서 멈추시면 될 것 같고요. 무한루프를 계속 반복하는 코드를 한번 여기서 나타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지금 사용자에서는 컨트롤 컨트롤 플러스 C를 누르게 되면 끝난다라고 돼 있는데 실제로는 끝나지 않더라고요. 한번 왜 안 끝나지? 저는 끝날 줄 알았는데 근데 안 끝나긴 안 끝나더라고요. 요 다음 장 넘겨보면 얘는 곱하기 더하기 빼기에 우리가 연산자까지 넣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앞에서 이제 조건문 이용해가지고 if else문 이용해가지고 요렇게 제곱까지도 다 할 수 있도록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거를 실행시켜 보면, 아, 좀 서식에 맞췄어요. 요즘 잘 안 맞네요. 10, 20 더하기 그 다음에 2에 곱하기 곱하기, 아이고, 잘못 썼다. 잘못 쓰면 이렇게 끝나요. 잘못 쓰면 여기에서 끝난다 라고 돼 있고요. <laughs> 다시 한번 실행시킨 다음에 10 하고 그 다음에 내가 10의 2승을 넣을 건데 곱하기 곱하기 넣게 되면 10의 2승이어서 100이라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3 나누기 2의 나머지 연산자 이런 식으로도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컨트롤 C를 누르게 되면 끝난다고 하는데 여기서는 끝나진 않아요. 네, 이거는 아마 이 IDE마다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여기서는 그냥 이상한 값 넣으면 되겠네요. 문자를 넣어주면 자동으로 <laughs> 끝날 수는 있겠어요. 에러가 나면서 네, 그 코드에 맞지 않은 코드가 들어오게 되다 보니까 코드가 종료되는. 그래서 요거는 좀 제가 여기 제 거에서 그냥 바로 복사를 했습니다. 좀 한눈에 들어오기 좋게 하려고 이런 식으로 해놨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한번 수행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있는 코드 보시게 되면 A라는 B라는 것과 그 다음에 우리가 연산하고 싶은 그런 문자열, 캐릭터 문자열을 하나 받으면 그거에 맞게 이렇게 출력을 하고요. 실제로는 여기서 요 구문을 이쪽에 switch case문에 이런 식으로 넣어놓고 있어요. 예, 이런 식으로 넣어놓고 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서 네, 아, 됐다라는 거 한 번 더 while문, 그래서 이게 반복을 무한 반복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한 번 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출력 결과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곱하기를 넣었을 때와 나머지 연산자를 넣었을 때, 여러 가지 연산자를 넣었을 때 그 결과가 정확하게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while문에서 우리 그 C 언어에는 없는 건데요. else라는 게 하나가 있어요. 이게 참 되게 애매한 구문이긴 한데 진짜 안 씁니다. 여기 else는 진짜 안 쓰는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루프문을 세 바퀴 돌리고 난 다음에 else 부분이 출력되는 코드가 있어요. 그래서 요걸 제가 책에는 없어서 제가 따로 넣었는데 잠시만요. 한번 따로 넣어서 번호가 없나? 네, 아, 번호가 없죠. 네. 아까 연습했던 여기다가 9번에다가 제가 코드를 하나, 요 코드를 한번 그대로 만들어 볼게요. i는 i는 요럴 때 더할 때는 요런 거 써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들. 그 다음에 else 이런 식으로 해서 실행을 시켜보면 위에 거 이제 여러분 헷갈리니까 다 지워버리겠습니다. 네, 위에 건 지워버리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실행을 시켜보면 루프 쪽은 세 번 반복하는 거 누구나 다 알 거예요. 여기는 세 번 반복하는데 갑자기 else 구문이 있으니까 이 else 구문이 한 번 더 동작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됩니다. 메인 부분. 네, 그럼 요거 없어도 에러는 전혀 없어요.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를 한 번 더 동작하게 되는 그런 코드로 while문으로. 그래서 어차피 이 조건인데 그럼 여기에 차이는 뭐냐? 이걸 쓸 때는 이런 식으로 쓰려고 쓴 건 아니고요. 여기 끝나면 이걸 되는 게 아니라 여기가 만약에 조건이 거짓일 때 뭐 이런 식인 거죠. i 조건이 한 번도 안 들어왔을 때는 else 부분이 들어와서 이런 식으로 동작하게 하는 용도로, 그러니까 요거의 용도는 PPT 들어와서요. 네, 여기를 우리는 사실 요거를 반복문으로 두고 있긴 한데요. 얘를 조건문으로 생각해 보자는 거죠. 조건문으로 여기 3회 반복이 아니라, 반복문으로 3회 반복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조건으로 이 조건이 안 맞으면 얘가 동작할 수 있다라는 기능으로 생각해 보자는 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while문에 있는 얘는 조건으로만 받아지고 그 다음에 얘가 동작한다. 그러면 아까 이거 같은 경우는 왜 얘가 무조건 이루어졌을까요? 어느 순간, 요 순간 얘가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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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se가 떴을 때 얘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false가 뜨면 얘 처음부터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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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se가 아니라 여기가 false가 처음부터 뜨면 바로 얘한테 가는 거죠. 우리 else문이 그렇게 구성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요 예제는 조금 맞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루프가 세 번 돌고 얘는 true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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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false니까 한 번 돌았다. 이건 좀 맞지 않고요. 그렇다고 해서 또 반대로 얘가 좀 여러 번 세 번 도는 3회 도는 방법도 있으니까 사실 그 방법은 없거든요. 요 안에다가 또 while문 돌려야 되는데 그건 좀 다른 의미가 가지고 있으니까요. 어쨌든 얘가 1, 얘를 선택할 거냐 얘를 선택할 거냐. 근데 얘가 선택하고 난 다음에 실제로는 요거보다는 여러분들 방금 코드에 좀 더 정확하려면 아직 안 배웠지만 우리가 브레이크문이라는 게 있는데요. 조건에서 if 여기다 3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 브레이크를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러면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한번 이렇게 해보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아, 여기는 true니까 이렇게 3보다 커졌을 때, 네. 여기가 그래도 여기를 들리네요. 그럼 얘는 2까지만. 네. 요런 식으로 땅땅 돌고, 네. 요런 식으로 여기가 3이면 요런 걸 때는 좀 의미가 있죠. 이렇게 돌다가 여기가 10이면 여기만 돌고, 예. 요런 의미를 두고 있는 건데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요 의미는 이해되시는 분들 이해하시면 되고요. 제가 뭐 어떤 코드를 의미로 놓으려고 했는지, 네, 이해하시고 싶으면 이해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그냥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요 코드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얘가 0이 됐을 때 왜 이렇게 동작하는지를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제가 왜 이런 코드가 의미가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예제 들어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라고. 네. 어쨌든 이렇게 else를 붙일 수 있다. 누군가가 여기다 else를 붙인다면, 네. 요런 거는 제가 뭐 중간고사 이런 데는 잘 내지 않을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쨌든 이런 게 있다라는 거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아, 아니군요. 3교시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다음 4교시 수업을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